네, 오후장 브리핑 해드리죠. 요게 제가 이월 십사일까지 보는 그림입니다. 저는 미리 그려드립니다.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될 것 같다. 그리고 실제로 생각대로 가는지 아니면, 어, 조금 오차가 나는지 요거를 계속 추적하는데, 오늘 밤에 이제 파월 의장이 아, 뭐라고 얘기하는지 거기에 따라 이 지금 일단 쌍바닥 개념이에요. 삼백십팔이. 근데 궁극적으로는 올려놓고 죽일 것 같아서 오늘도 매도로 오버나이트 합니다. 삼백이십일 이상에서는. 그런데 마감 전에 삼백십팔 점 오나 삼백십구 점 오면 매도 포지션 청산하고 무포로 가고 양매수 오 대 오만 합니다. 그래서, 어, 십사일까지 고용지표, 그러니까 미국 씨피아이, 원달러, 그 다음에 유가, 천연가스 뭐 등등 모든 변수 확인할 때까지 십사일 정도 씨피아이가 결정할 것 같아요. 이것 때까지 최악의 경우 삼백십, 이천삼백오십이요. 그리고 삼백십오와 십팔에서 막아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삼성전자 육만전자 육만 천원 지지하나 붕괴하나 그거 갖고 보겠습니다. 이게 일월 이십칠일날 그려드린 겁니다. 사십오 포인트 올랐으니까 이거 바로 안 간다. 눌렀다 간다. 삼백십오와 이십은 기본으로, 어, 빠질 거다. 그리고 이것도 깨면 이제 이월달, 삼월달 두 달간, 어, 종목장이고 지수는, 어, 재미없을 거다라고 했다면, 이게 이제 현재까지의 그 일봉입니다. 일봉이에요. 요게 이제 나스닥이 결정될 건데, 나스닥은 녹색으로 그려보고 있습니다. 만 이천이백이 상단, 요번에, 어, 그리고 만 천팔백이 지금 만 천오백을 지지하나 붕괴하냐가 결정을 할 겁니다. 요게 이제 앞으로 시장의 맥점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지금 칠십오 퍼센트 능선에서 계속 지지합니다. 오늘 저점 삼백십팔 점 육, 고점 삼백이십이 점 일오. 아까 삼백이십 점 칠공팔공 할 때 청산하고 다시 때려라고 한 것도 요거 깨면 땡기고 깨면 땡기고, 오늘은 포지션이 확 빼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저께 막판에 죽여놓은 거를 오늘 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백칠십오 퍼센트 능선 이상에서는 매도로 오버나이트하고 이 중심가 삼백이십 개면 청산하고 무포로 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대응을 하죠. 그래서 종목도 단타치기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까 오전에 여러분들한테 케이티, 어, 코리아 서키트 사드린 거, 뭐 칩스앤미디어라든지 한미반도체 팔아갖고 코리아 서키트 판 것도 지금 단기간에 급등해서 오늘 오십 퍼센트 팔아라고 그런 겁니다. 만 육천 원과 만 칠천 원에 반만이요. 그리고 지금 으쌰파동 기다리는 게 있습니다. 으쌰파동 기다리는 것들 이렇게 한번 쭉 정리해 봤어요. 뭐 메타버스가 됐던, 그 다음에 약간, 어, 대형주는 아니고 여기 메타버스에서 이 비트나인이라는 종목 보세요. 이거는 매도 위치예요. 얘는 지금 이게 눈에 보이시면 안 됩니다. 칠천 원과 구천 원 사이에서 보셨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에스넷, 그 다음에 칩스앤미디어, 여기도 명단 보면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메타버스 관련해서 비트나인, 에스넷, 그 다음에 칩스앤미디어, 핑거, 이 중에서 각자 어떤 걸 선택하냐 문제겠죠. 에스넷은 아직 매도 타임 아닙니다. 자꾸 요거 칠천 원이 치고 나갈 때 칠천 원을 치고 나가서 팔, 구천 원대 다 때려드릴 겁니다. 푸른 기술은 때려드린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기다릴 동안 뭐 케이티 썸마녀 가든 이런 것들로 이동해도 좋습니다. 케이시티, 이게 이제 한국전자금융, 결제, 보안 이런 것들이 자꾸 순환됩니다. 그리고 블루콤이 오늘 대량 거래 터져요. 이건 오늘 안 삽니다. 내일 조정하면 윗꼬리 달리거나 조정하면 이런 것들 노려봅니다. 그 다음에 한국전자금융 이런 것들 윗꼬리 달리는 것들, 한국전자인증판관은 이런 것들로 이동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해먹을 거라 봅니다. 해저터널, 시멘트 이런 것들, 건설, 지하화. 해저터널은 그냥 지하화 모멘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부산산업은 한번 으쌰 나와서 십일만 원대 팔아드리고 다시 껴놓은 거 지금 다시 십일만 원 돌파하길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 요 특수건설 만 이천 원, 동아지질 이만 원, 이런, 이런 파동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먼저 나온 거 팔아갖고 아직 안 나온 걸로 길목 지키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수건설은 어, 억대로 해도 좋아요. 그리고 우리의 시간여행 종목 KTis 오늘 드디어 사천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 KTis는 우리가 시간여행 종목으로 억대로 사놓고 묻어두라고 했던 종목입니다. 사천 원 오면 때리자. 오늘 사천구십 원. 그래서 얘 때린 거는 수익금은 포스코 아이씨티로 가고, 뭐 대아이티아이, 이제 다음 타자가 이제, 어, 뭐 동방선기가 됐던 대아이티아이가 됐던 이러한 종목들이 갑자기 이제 상한가 한 번 반이야. 으쌰 파동이라는 건 단기간에 삼십 내지 오십이 확 치고 나가는 거예요. 대아이티아이가 으쌰 파동 나오면 이거 오천 원 돌파할 때요. 이런 파동을 기다립니다. 케이티 썸마린은 구천 원에서 만 원 오면 이게 으쌰 파동 나오는 것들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 기다립니다. 이런 것들. 두 달 동안이요. 즉 요번 조정이 어디서 막아내, 그거를 오전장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그 다음에 대우조선해양 갖고 판단한다고 그랬어요. 대우조선해양. 요거 확인하는데 한 달 정도 잡고 있습니다. 이 그림 잡는데 한 달. 아니면 우리 최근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나스닥 이런 거 갖고 전에 중요한 맥점 자리들 올려드린 거 있죠. 주말 토요일 일요일 날 테슬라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갖고 정밀파동으로 그려드린 게 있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날 올려드린 자료 어, 찾아보셔갖고 참고하셔갖고 이번 파동이 삼성전자 육만 원, 육만 천원에서 막아내는지, 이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사분기 실적이 사월 말에 나오거든요. 그럴 때 이걸 정밀 인수분해한 겁니다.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이십 퍼센트 올리고 이 구월 삼십일 저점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깼습니다. 삼성전자는 안 깼어요. 아이티 중에 구월 삼십일과 일월 삼일 쌍바닥이 있는 게 있고 높아진 게 있고 낮아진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에는 테슬라와 나스닥이 있습니다. 나스닥. 그리고 나스닥은 만 천칠백을 깨면 절대 안 됩니다. 칠십오 퍼센트 능선이에요. 이거를 십사일날 확인하겠다는 얘기예요. 이월 십사일이요. 오늘 이월 칠일입니다. 내일 파월장부터 이제 경제지표. 그러면서 이제 매매 주체별 동향, 각도 이런 것들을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능선, 칠십오 퍼센트 능선. 요게 팔만 사천 원입니다. 구만 원대 팔고, 이 구만 원대 팔고 이 오십 퍼센트 중심값을 지지하는지 거의 삼 개월 동안 확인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대형주를 하지 말자라는 전략이에요. 그리고 이거 덕분에 우리 코리아 서키트니 한미반도체니 칩스앤미디어니 팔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코리아 서키트도 오늘 반, 한미 반도체도 반, 칩스앤미디어는 백 퍼센트 이렇게 단타 매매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디비하이텍은 오만 원 돌파하면 하고, 엘지이노텍은 아직 오지도 않았고, 이렇게 아이티 쪽도 단타 매매, 순환 매매, 이게 삼성전자 육만전자 지지해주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안 빼야 가능한 거예요. 나스닥이 만천칠백, 팔백에서 지지해야 가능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순환 매매 전략도 같이 병행해서 대응을 해봅니다. 그리고 시간여행 종목 KTis 백 퍼센트 관리하신 분은 이제 다른 걸로 시간여행입니다. 포스코 아이씨티라든지 케이티서브마린이라든지 특수건설로 이동해서 대응을 해보시죠. 그래서 오늘은 어, 선물 매도로 오버나이트 합니다. 오늘 얘네들이 삼백이십일 아래에서 먹으면 돌려요. 그러니까 이제, 어, 내일 이제 오늘 삼백십팔 쌍바닥 진 걸 깨고 내려가나, 거기서 삼백이십사나 오까지 올려놓고 여기서 삼 내지 오 포인트를 더 올려놓고 죽이나, 이거는 내일 나스닥의 하루 이틀 흐름에 결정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올려놓고 가든 바로 떨어지든 추세적으로는 십사 일까지 하락 추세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새는 따라가지 마세요. 신규 상장 종목도 따라가지 마세요. 따라가지 마세요. 그래서 오브젠 끝냈고, 그 다음에 코오롱 모빌리티 끝냈고, 그리고 오늘 코리아 서키트 오십 퍼센트, 한미 반도체 갖고 계신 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KTis는 백 퍼센트. 이렇게 각각 해당되는 종목 갖고 계신 분들 조절하시고요. 아직 으쌰가 안 나온 것들은 냅두세요. 냅두세요. 그래서 먼저 온 거, 아직 안 온 거 위치 파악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죠. 그래서 디데이는 내일부터 십사 일 코스입니다. 이월 구일이 이제 요번 만기고요. 십사 일날 씨피아이가 뭐, 그러니까 금리를 결정할 겁니다. 환율을 결정할 거고. 그 흐름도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하시죠. 네, 오늘도 열 시 이후에 홈페이지 오시면, 어, 또 야간 선물이라든지 그 다음에 내일 망, 내일 모레 만기일, 그리고 종목별 순환 에너지 보면서 요번 결정은 이월 십사일 디데이입니다. 그때까지 어, 지수는 이천사백을 안 깨는지, 이천사백과 이천오백에서 갇혀있는 그게 그나마 종목장이 가장 효과적인 흐름이고요. 이천사백을 깰 때는 개별 종목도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십사일 이후에라 판단이 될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죠. 오늘도 열 시 이후에 홈페이지 오세요. 내일장에 대한 대응 전략 세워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